안녕하십니까. 배팅 부동산 세계에서 제일 위험한 한국 학군 아파트 오늘이 최고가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위험한 요소들을 다 담고 있는 것이 한국의 학군 아파트입니다. 요즘 굉장히 뜨겁습니다. 이 이슈로 이렇게 오래 갈 줄 몰랐는데 박대출 수능 킬러 문항 핀셋 제거, 공교육 내에서 출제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겠다는 것을 재확인했다. 요 내용인데 요 내용을 제가 좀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킬러 문항 하면은 사교육이 생각이 나고 사교육 하면은 대치동 학원이 생각나죠. 킬러 문항과 대치동 학원, 왼쪽 제일 위에 박스부터 보겠습니다. 킬러 문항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천재의 시각에서 봤을 때 교과서 내용을 응용하면은 풀 수 있는 문제, 그렇게 정의가 됩니다. 그래서 흔히들 킬러 문항 그런 거 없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학원 쪽이죠. 학원 쪽에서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은 굉장히 드문 케이스입니다. 천재의 시각에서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수능은 시간 제한이 있는 시험입니다. 수능은 시간 제한이 있는 시험이기 때문에 아무리 천재라도 시간을 충분히 줘야지 응용해서 풀 수가 있는데 불가능이죠. 사전에 접했다는 겁니다. 까놓고 말하겠습니다. 아래 부분, 아래 박스 보면은 까놓고 말하면 좋은 학원 안 다니면 풀 수 없는 문제, 요게 킬러 문항입니다. 시험 한번 쳐보신 분들은 대충 아실 겁니다. 예전에도 이런 거 있었죠. 그래서 오른쪽 위에 화살표 따라서 가보면 대치동 프리미엄 자료가 생각이 날 수밖에 없죠. 인터넷에서 구매 불가능입니다. 학원 다니는 사람만 구할 수 있는 대치동 프리미엄 자료, 이걸 풀어야지 킬러 문항에 대한 대비가 되는 거죠. 그래서 대치동 학원이 아직도 존재하는 이유, 21세기 중반으로 가고 있는데 아직도 대치동 학원이 존재하는 이유는 이러한 킬러 문항이 큰 이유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존재하는 이유 1이라고 제가 했는데 2번이 있다는 거죠. 2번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학원 신화죠. 손주은 회장, 학원 신화입니다. 요 분이 하는 이야기가 의대 늘리면은 사교육비 문제가 해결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에는 엄청나게 많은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제가 풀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의사들 근무처부터 보겠습니다. 의사들 근무처 1등급 대학병원에 남는 의사들, 공부 열심히 한 의사들입니다. 훌륭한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보다 좀 더 훌륭한 사람들이 연구를 더해서 회사를 만드는 사람들 최고로 훌륭하죠. 그런데 경쟁에 뒤처지는 사람들 있습니다. 그러면 2등급으로 갑니다. 개인 큰 병원에서 근무를 하는데 이러면은 돈은 대학병원보다 더 벌 수도 있습니다. 요게 2등급이고 3등급이 동네병원 의사들인데 동네병원 의사들은 천차만별이죠. 자영업하고 똑같습니다. 의료보험으로 먹고 사는 자영업, 요렇게 볼 수가 있는데 3등급 동네병원 의사들도 잘 먹고 잘 살더라. 의료보험 덕분에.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지금 의대를 선호하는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여기서 손 회장이 이야기했듯이 의대 정원을 늘려버리면 요 자영업자가 많이 생기니까 그러면은 구태여 의대 가려고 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 사교육비 문제가 해결된다. 요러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대치동 학원 존재 이유 왼쪽 위에부터 봅니다. 대치동 학원 다니는 친구들, 물론 능력 있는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능력은 없고 시험만 잘 보는 아이, 요렇게 정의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대치동 학원 가면은 해결되죠. 해결이 됩니다. 아주 뛰어나지 않아도 킬러 문항 때문에 킬러 문항에 대한 대비를 해가지고 시험 잘 봐서 좋은 의대를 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적당하게 부모들이 좀 잘 사는 친구들, 그리고 적당하게 공부 잘하는 친구들 대치동 학원 가가지고 의대로 갑니다. 왜? 자신이 없으니까. 자신이 없으니까 의대로 가는 겁니다. 의대 가면은 잘 안 풀려도 어느 정도 먹고 사니까 대치동 학원 가서 킬러 문항에 대비해서 의대 들어가서 편안하게 살겠다. 요게 대치동 학원 존재 이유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의대 정원을 늘려버리면 대치동 학원 안 가겠죠. 그러면은 의사들도 경쟁이 치열해지기 때문에 의대 갈 이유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실력이 없다면 보장 안 되는 학과, 거의 모든 학과가 다 그런데 그 학과에 의대를 포함시켜 버리면 그러면 대치동 학원 존재 이유가 없어져 버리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번 그 킬러 문항 사태 그림으로 제가 표현해 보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대한민국식 교육, 사교육 어차피 기울어진 책상에서 굴러 떨어져서 땅으로 처박힐 운명이었습니다. 지금 사교육은 어차피 없어집니다. 대치동, 목동 점점 그 존재의 이유가 없어집니다. 물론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주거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는 맞습니다. 앞으로도 중요한 요소가 될 건데, 그런데 대한민국은 많이 심하죠. 한 10% 정도 영향을 줘야 되는데 대치동, 목동 이런 데는 100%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교육이 주거에 있어서 약간만 비중을 차지하더라. 요렇게 결국에는 바뀔 것인데 이것을 앞당긴 것이 킬러 문항 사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책상을 더 기울였죠. 윤석열 대통령 이건 잘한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10년 걸릴 일을 5년으로 단축했다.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도를 보시면 서울의 센터는 아무래도 국립현충원 때문에 지금 반포 쪽이 대한민국의 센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지금 대치동 쪽은 사실은 좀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강남구 중에서도 멀리 떨어져 있는 곳이 대치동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대치동보다 더 먼 곳이 개포동인데 대치동, 개포동까지 지금 각광을 받는 이유가 그 큰 이유는 교육 때문이죠. 사교육 때문입니다. 그런데 센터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대치역 주변, 저 주변은 나중에 별로 좋아질 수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목동 마찬가지죠. 목동은 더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도 힘쓰는 이유가 교육 때문인데 목동도 앞으로 힘을 못 쓴다고 봐야 됩니다. 정리를 하겠습니다. 학군 아파트 왜 위험한가? 안 좋은 거 다 들고 있죠. 학군, 아파트, 주택, 안 좋은 요소가 다 겹쳐 있는 것이 한국 학군 아파트입니다. 첫 번째, 학원 교육은 곧 끝이 납니다. 사교육이 끝이 나죠. 의대 정원을 늘리던 늘리지 않던 앞으로 사교육은 끝이 납니다. 물론 아직 남아있는 것이 외국인 학교는 남아있는데 요거는 친구 사귀기 그 이유로 존재하는 겁니다. 경쟁 없이 외국인 학교에서 친구하고 학교 다니다가 외국에 있는 학교를 가기 때문에 친구하고 경쟁할 필요도 없죠. 좋은 친구들 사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형편이 안 되는 사람이 외국인 학교 간다. 왕따 됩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왕따 됩니다. 있는 집 친구들끼리 외국인 학교 가가지고 친구 사귀기 요거 유효합니다. 대치동, 목동 이런 데하고는 관련이 없죠. 2번, 아파트 자체가 위험하다. 전세제도 사실상 소멸됩니다. 전세제도로 가격 떠받치기 하고 있는 아파트 자체가 위험하죠. 거기에다가 주택 자체가 또 위험합니다. 대한민국 주택, 인구 절벽에, 그리고 자율주행에, 그리고 점점 보유세는 올라갈 것이고 주택 자체가 위험합니다. 주택 자체가 위험한데 거기에다가 전세 때문에 더 위험한 아파트, 거기다가 학원, 학군 수요까지, 없어질 학군 수요까지 한국의 학군 아파트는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부동산이다 말씀을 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